외할머니의 정원에 아침부터 진눈깨비가 내립니다. 새해가 되었으니 크리스마스 장식들은 정리하고 새로운 마음으로. 외손녀와 친구들은 도대체 뭘 만든 걸까요?
아침도 안 먹었는데. <laughs> 와서 톱질, 모닝 톱질.
또 예쁘게 묶어야 되는데. 어, 예쁘다.
어.
어? 와!
사건의 발단은 비닐하우스 안에 텃밭이었습니다. 무성해진 잡초 때문에 텃밭인지 잡초밭인지 구별이 안 가서 쪼그리고 앉아 뽑기 시작했는데 심지어 야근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잡초 뽑기, 허리도 아프고 힘들지만 뭔가 마음이 편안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잡초 뽑으면서 냉이 골라내고 여기서 확인해줬다 그걸로 흙을 넣어주잖아.
잡초 속에서는 종종 냉이 같은 나물들도 나와서 발견의 재미도 있고요.
진짜.
응.
아, 이렇게.
어, 모래야?
무, 무.
무 아니야.
어.
<laughs> 어, 이 근처에 무 없어요.
아, 무 너무 생뚱맞은데?
자, 그럼 저
어, 취나물. <laughs> 거짓말.
잡초인지 나물인지 헷갈려서 스마트 렌즈로 계속 확인하는데 아직은 우리 다 같은 잡초 바보인 것 같네요.
이렇게 안 나오고?
어휴.
명아주. 않을까?
난방을 따로 하지 않는 비닐하우스는 해가 지면 추워져서요.
여러 개 생각을 다 해봤는데 얘를 이렇게 삼각형으로 묶어서 놓고 길게 해서 하나 묶으면은 되지 않을까?
텃밭에 진심인 외손녀는 보온을 위해 비닐하우스 안에 작은 비닐하우스를 하나 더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비닐하우스 지을 때 <clears throat> 문 만들고 남은 방부목도 톱질해놨어요. 반을 잘라서 얘는 이렇게 얘가 제일 튼튼하게 할 것 같아요. 구십 도로 일단 나가서 나무를 좀 가지고 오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음.
그쵸?
꼬마 비닐하우스도 예뻐야 하니까 정원의 나뭇가지로 기둥을 세울 계획인데요.
근데 따뜻한
진눈깨비 오는 날씨는 계획에 없었죠.
전에 쓰러진 나무도 잘라놓고 그런 거예요.
아, 아.
가지치기 한 것도 있고 태풍 왔을 때 나무가 많이 쓰러지거든요. 일단 이 정도 갔다가 한번 해보고.
이렇게 이렇게 두 개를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힘들 것 같은데. 몸살 나시지 않겠어요?
아침도 안 먹었는데. <laughs> 와서 톱질, 모닝 톱질.
그거 딱 반 잘라서 쓰러질 것 같아요, 옆으로.
공복에 모닝 톱질을 하게 될지도 친구들은 몰랐습니다.
약간. 아,
또 갖고 와.
이거 한 백 년은 쓰겠네, 나무가. 와. 좋다.
어?
네?
지금 나물 캐는 거야?
<laughs> 거의 지금 귀농한 시골 아낙들.
어쩌다 갑자기. 근데 우리 비닐하우스는 언제 만들어?
네?
<laughs> 비닐하우스는 언제 만들어?
얘네부터 정비를 해주고.
테라리움 오늘 해?
이게 지금 테라리움.
<laughs> 거대한 테라리움.
대형 테라리움. 저도 예쁘게 묶어야 되는데. 이제 이렇게 해서.
약간 농업의 시작 이런 다큐멘터리 보는 것 같은 느낌이야.
이거 너무 많다. 근데 얘가 안정감이 이렇게 없.
뭐든지 예뻐야 한다는 외손녀의 예술혼은 또 불타오릅니다.
어, 예쁘다. 어. 이렇게 멀지? 불안해지기 시작. 이쯤이면 끝이 보여야 돼.
한참 자르는 느낌인데?
테러를 빌 것 같아. 얘를 자르지 않고 그냥 안쪽에서 이렇게 몇 개만 박아주면 옆에만 좀 박.
그럼 그럼 여기서 그냥 위에서 박으면 되지 않아? 이 상태에서.
그러면 얘 비닐, 그러니까 나, 나무가 보이게.
나무를 봐야 보이게 하려고.
아.
나무가 보이게. 이게 너무 예쁜데 안 보여가지고 너무 속상한 거야. 그럴까?
좀 아니 앞 앞에가 너무 보여가지고.
어, 나는 안에서 이렇게 박으려고 했는데.
아, 아 이렇게 들어가서요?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이쪽에 옆에.
근데
들어가서.
그립감이 상당히 좋고 그리고.
됐다. 어. 와!
오.
와! 떨려, 떨려.
겁 많고 잘 놀라는 외손녀가 떨리는 손으로 도전한 생애 첫 타카질도 성공했습니다.
이게 훨씬 낫네.
온전히 외손녀와 친구들의 손으로 만든 자연인 스타일의 꼬마 비닐하우스가 뿌듯하게 완성되었습니다.
다큐멘터리라니까 농업의 시작, 그다음 예술의 시작. <laughs>
<laughs> 어, 정말 김치 필름이 <laughs>
어, 떠내려온 비닐에다가 <laughs> 저 한강에 어.
여기 들어가서 누우면 딱이겠다. 맞아. 한강에서 비닐 건져가지고. 어우야. 어, 있을 수 있을
어느새 날도 맑게 개었네요.
것 같아. 얘는
조심해.
오늘같이 일 많은 날 점심은 라면이죠.
오. 아, 아, 왜 세 개 넣었는데 왜 이렇게 적어 보이지?
그래서 제가 <laughs> 사람 말할 땐 플러스 일. <laughs> 이쪽이 그 저쪽이 공 저쪽이 안 적어서
네, 됐습니다. 반찬은 원래 간식이었던 말린 고구마와 오징어채.
아니, 근데 사실은 약간
부른 라면?
그래도 후식은 우아하게 정원에서 차를 마시기로 했습니다. 갓 끓인 보리차요.
따뜻해.
와, 너무 고소, 구수할 것 같아.
짠.
아, 이건 뭐라고 해야 돼요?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진눈깨비는 그쳤지만 온통 은색, 살얼음이 언 정원인데요. 비닐하우스 안은 온도가 십 도쯤 더 높고 그 안에 꼬마 비닐하우스는 또 십 도쯤 더 따뜻합니다. 이 안에서 싹을 틔운 허브와 꽃들 열심히 키워보겠습니다.